보실 테지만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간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복된 주님의 날 주의 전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네, 아멘을 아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또 우리 교회 모처럼 또 거의 정예 멤버들 완전체가 모여서 예배드리게 돼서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어, 속히 아직 복귀하지 못한 분들도 빨리 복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세상의 하수 상황에서 영적 전쟁인 것 같은데 전쟁 때는 빨리 부대로 복귀하는 게 상책이니까 어, 타령하지 마시고 보시면 좋겠고요. 어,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고 있는 말씀, 특별히 느헤미야는 지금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에 살았던 인물이잖아요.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이 이미 스룹바벨을 통해 성전이 건축이 되었지만 그 이후에 다시 포로 귀환자들이 왔을 때 성벽, 예루살렘 주변 성벽을 건축하려고 하면 하려고 하면 주변에서 와서 다른 민족들이 와서 방해를 하고, 좋게 얘기해서 방해지 못하게 막고 약탈하고 노략질하고 사람들을 죽이고 못된 짓을 많이 했거든요. 그 일들이 수십 년 동안 지나가면서 정말 사람들에게 요원한 문제였는데, 숙제였는데, 그 일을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는, 중수하는, 정말로 뭐 이거는 전설 같은 이야기잖아요. 근데 느헤미야 혼자 한 게 아니고 예루살렘 성에 있는 유대인들이 같이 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가능한 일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그 면면에 흘러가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우리가 좀 살펴볼 기회를 갖고자 하는 거죠. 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때로는 아, 흥미진진하게 재밌게, 정말 재밌다는 표현이 좀 경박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 스토리가 너무 재밌는, 뭐 예를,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신앙의 믿음의 조상들 야곱이나 아니면 요셉의 이야기나 아브라함 이야기도 그렇고 재밌잖아요. 스토리가 자, 전개가 되면서 마치 영화처럼 막 재밌는 드라마틱한 장면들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읽다 보면 아, 집중이 잘 안 되고 조금 이렇게 꺼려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솔직히 있어요. 특히 족보가 나올 때, 이름들이 쭉 나올 때 발음하기도 힘들고 <laughs> 이게 이, 이 사람이 그럼 나하고 무슨 상관이지? 막 이렇게 약간은 좀 시큰둥할 수도 있는데, 성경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잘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말씀 일 점 일 획도 뺄 게 없는 거죠. 우리가 함부로 재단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에 더 추가해도 안 되는 거지만, 아니 난 이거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빼면 안 돼요. 이러면 자칫 엉뚱한 길로 빠질 수가 있어요. 삼천포가 아니라 이단으로 빠지게 돼요. 실제로 우리 교회의 역사, 교회사를 보면 맨 처음에 이단으로 정죄됐던 사람이 초대교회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었어요. 마르시온이라고 하는, 마르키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다윗의 글은 되게 좋아했어요. 예수님의 복음도 좋아했지만, 그리고 성경 중에는, 구약 성경 중에는 율법서만 좋아했어요. 그리고 시편만 좋아했고, 그 내가 좋아하는 성경 요거 요거 요거는 성경 이거 우리 같이 믿음의 공동체에서 요 말씀 나누면 유익할 거야. 다른 거 아예 좀 봐야 돼. 나도 별로야. 이거 난 안 좋아해. 이러다 보니까 편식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엉뚱한 데로 치우치게 돼요. 그래서 초대교회 그 불명예잖아요. 지금까지도 계속 우리가 늘 언제나 사도신경을 암송할 때 본디오 빌라도 얼마나 치욕스러워. 본디오 빌라도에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다.
고난을 받다고.
얼마나 치욕스러운 이름이에요. 그것처럼 마르시온도 마르키온도 초대교회 교회 역사에 있어서는 그 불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우리가 빼거나 가, 더하면 안 되거든요. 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 게 유익한 말씀이기 때문에. 근데 <laughs> 왜 이 이름들이 등장했을까? 읽다 보면 하나님 죄송해요, 집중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그냥 읽고 막 넘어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오늘 드디어 삼 장에서 그 삼백을 우리가 만났거든요. 그래서 뭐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꼭 알려주고 싶으셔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분들의 이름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 이름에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우리 교회 성도들 이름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열심히.
가문의 자, <laughs> 이거 가문의 대단한 일, 정말 국보처럼 여기면서 대대손손 봐!
네. 열심히.
성경 몇 장 몇 절에 저 할아버지 이름 여기 계셔. 여기 봐, 봐, 봐. 이거 외워야 돼. 그러지 않겠어요?
맞아요.
아, 그런 생각, 상상을 못 해보셨군요. 정말 그렇단 말이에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그래도 설레이는데 분명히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볼 거예요. 오늘 그래서 성경 말씀에 있는 거 좀 표시 표시 해 두실 수 있으면 성경 표시고 좀 체크해 두시면서 성경 같이 읽는 시간은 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좀 패스하고 좀 체크만 이렇게 하는 걸로 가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갈망하지만 믿지만 성벽을 중수하는 것, 재건하는 일이 요원하다는 마음을 갖던 많은 절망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마치 하나님 은혜의 비, 단비, 성령의 단비를 전달해주고 내리기 위해서 그 통로처럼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였잖아요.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에게 느헤미야가 바로 그런 지도자였는데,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아닥사스다 왕의 그 재가 허락을 받고 이제 이곳 한 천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어, 이 바사 왕궁에서부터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어, 사흘 동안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누었지만 잠시 기도하면서 주변의 지형지물이나 예루살렘 성벽을 어떻게 중수해야 되는지 좀 잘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성벽 재건을 위해서 드디어 본격적인 공사의 막을 올리게 되죠. 하지만 이게 공사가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도시가 크고 탄탄할수록 그 둘레를 에워싸고 있는 성벽은 크고 탄탄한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 고대 근동지방의 지정학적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여리고라는 지역이거든요. 여리고? 여리고라는 지역, 아마 성수를 지금 이스라엘 못 가지만 전쟁 때문에 한번 가보실 수 있으면 꼭 가보시면 좋은데, 되게 그 온화한 기후도 있지만 과일도 많이 있고 지정학적으로 되게 지정학적으로 요충지이기 때문에 예전에 여리고성은 그 설, 기록에 의하면, 문헌에 의하면 그 성벽 외벽하고 내벽, 밖에 벽하고 안벽 그 사이에 위에도 길이 있잖아요. 그 길에 사두마차, 사두마차, 말 네 마리가 끄는 마차, 그러니까 탄탄 들어와서 넓은 길이 있었어요. 그 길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그 길을 통해서 사람들도 다니고 물자도 수송하고 짐승들도 다니고, 또 성벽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 외, 외적으로부터 침입을 막는 어떤 군사적인 요, 요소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또 수로도 잘 만들어야 돼요. 성벽이 밖에 만약에 포위를 당했어도 물이 있으면 끝까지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로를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그 모든 것들을 감안해서 지금 예루살렘 성벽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주보에도 있고 우리 화면에도 한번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예루살렘 성벽 왼쪽에 있는 거 보시는 게 조금 더 나으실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건 전체 그 밖에 사이드까지 이제 성벽을 좀 디테일하게 뭐 윤곽을 잡아놓은 거고, 왼쪽에 보시면 성벽의 오른쪽 위에 약간 열두 시 반 정도 붉은 시계, 시간반 가리키는 바늘이 한 시 좀 안 되는 부분에 양문이라고 해서 양, 양 그림 보이시죠?
네.
예, 양문. 거기서부터 이제 성벽이 시작이, 공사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 왼쪽으로 이렇게 삥 돌아서 이제 오늘 삼 장의 말씀이 어디, 어디 누가 지었는지가 소개가 돼요. 그 양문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북쪽에 있는 양문을 통해서 이쪽 위치로 외적들이 침입을 많이 했어요. 공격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부터 짓는 것도 중요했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었어요. 양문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한, 그 밑에 쪽에 보시면 성전이 있거든요. 성전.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잖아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잖아요. 제물을 어, 가지고 올 때 제물이 저쪽으로 통과를 한단 말이죠. 하나님 그 양문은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하는 곳이기도 해요. 양문에서 성벽 공사가 시작이 되고 양문에서 다시 다 공사하는 걸 한 다음에 양문에서 마무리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계시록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을 부를 때 알파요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라는 말도 많이 쓰잖아요. 잘 아시는 것처럼 성벽 공사의 시작도 처음에 양문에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양문으로 마무리 짓는 것도 처음과 나중이 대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문이기 때문에 소중한 문이고 중요해요.
네.
근데 이 중요한 문을 누가 처음부터 시작했을까요?
지도자급 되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했어요. 솔선수범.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 나는 시키면 되지 뭐, 아, 난 뒤로 갈래 뭐 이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살다 보면. 그런데 아니야. 하나님 앞에 정말 구별돼서 하는 일 우리가 먼저 나서야지. 모범이 돼야지 않겠어? 노블리스 오블리주란 말 들어보셨죠?
네.
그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했을 때 그 정말 선한 영향력이 끼쳐지는 것처럼 그런 문이 바로 양의 문에서 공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거 우리가 잘 기억해 주시고 이 그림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 재건할 때 원칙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그 하나는 무엇이었냐면 자기 집이 있잖아요. 자기 집, 자기 마을. 그 자기 집 앞에 있는 성벽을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공사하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는 발안동이고 그러면은 발안동 주민들은 발안동 그쪽 성벽을 준비해 주세요. 저쪽에 뭐 묵호동은 묵호동에서 해주시고 이쪽에 뭐 이렇게 청북동은 청북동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집 앞에 성벽을 지으니까 성벽의 첫 번째 기능은 군사적인 요충지를 만드는 거거든요. 밖에서 침입을 많이 받았으니까 안전하게 만드는 거니까 조금 더 신경을 쓰겠죠. 아무래도 손이 더 가겠죠. 그래서 침입 안 할게 아, 하나만 더 높이 쌓아볼까? 좀 튼튼하게 옆에 좀 잘 좀 메꿔볼까? 이런 마음들이 들 거란 말이죠. 그렇게 느헤미야가 정말 타고난 지도력을 갖고 지혜도 갖고 그렇게 어, 준비를 잘했어요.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그 모습들이 나오게 되는데 삼 장을 쭉 읽다 보면 어, 마치 이렇게 그 노래 같은 것도 후렴구나 아니면 랩하는 친구 특히 라임에서 반복되는 그 연결구 같은 게 나오는 게 나오거든요. 삼 절에도 특히 그런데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 오늘 말씀 제목도 중수하였고 중수하였고 계속 그렇게 어 계속 리빌딩, 중수한다는 게 다시 세운다, 재건한다는 뜻이잖아요. 다시 만들어가는 그걸 계속 이어가는데 마치 그러니까 릴레이 경주 아시잖아요. 이어달리기 할 때 바톤을 서로 이제 연결 연결해서 잡고 이렇게 쭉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 사람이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어서 하고 이어서 하고 계속 이렇게 했다라는 게 후렴구처럼 이제 나오게 되거든요. 그걸 한번 우리 같이 보실 텐데 일 절에서는 그렇게 음 지금 대제사장 엘리아십을 비롯한 제사장들이 한번 어 보시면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함께 양문을 건축하고 이걸 건축한 다음에 먼저 성별했어요. 성별했다는 게 하나님께 봉헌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건축하고 난 다음에 우리 봉헌 예배 드리잖아요. 어, 입당 예배도 드리지만 그것처럼 먼저 구별해서 하나님께 높여드리고 하나님 이렇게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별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바로 왼쪽에 보시면 함메아 망대가 있고 하나넬 망대가 있는데 거기까지 다 이제 그 성벽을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 거죠. 망대는 중요하잖아요. 망대 위에 올라가서 멀리 적들이 오는지 정탐꾼을 잘 봐야 되고 위에 이제 보초병이 잘 보초를 서야 되니까 중요한 거겠죠. 어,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중에도 가끔은 <laughs> 예나 지금이나 좀 아, 뒤로 살짝 물러나는 약간 요령을 피우는 사람들도 있긴 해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해줘야 되는 사람들이 못하는 경우도 있을 때가 있는데 오 절에 보시면 오 절을 넘겨보시면 오 절 한번 넘겨보시면 드고아 사람들, 드고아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다음 절에 보시면 그 귀족들, 드고아의 귀족들이 공사를 분담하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드고아의 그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보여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귀족들이 그러지 않고 뒷짐지고 있었다라는 거. 그게 아 우리는 이렇게 해서 싹 빠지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마르션 말씀드린 것처럼 본디오빌라도 얘기한 것처럼 지금 우리까지도 드고아의 귀족들이 어떤 사람인지 얼굴은 모르지만 아무튼 그 사람들이 좀 유명해지게 됐잖아요. 나쁜 쪽으로. 반면에 오히려 뜻밖의 사람들, 세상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고 이렇게 존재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뭐 그렇진 않, 그 표현은 별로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여하튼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멋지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게 육 절에 나와요. 육 절 보시면 어, 오 절, 육 절 드고아 사람들 나오게 되는데 그 오 절 다시 보시면 드고아 사람들 귀족들은 빠졌지만 그 민초들, 그 평민들이 열심히 공사에 참여하는데 이 사람들 여기 하나만 한 게 아니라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십칠 절 나오나요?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앞에도 한 부분을 했고 또 다른 데도 한 부분을 또 중수하게 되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 민초들, 평민들, 평범한 사람, 보통 사람들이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이런 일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거기다 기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아주 힘이 약한, 정말 약한 사람들, 결혼도 안 한, 출가도 안 한 사람들 같아요. 이런 여인들이 같이 힘을 다해서 아버지와 같이 성벽을 중수한 이야기가 십이 절에 나와요. 십이 절 보시면 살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살룸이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이에요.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니까 막강한 힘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야 니들 해. 이거 내가 얼마 줄게. 뭐 이렇게 하면서 격려하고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사람인데 오히려 그의 딸들과 함께 이 성벽에 가서 그 막 정말 작은 막 어린아이 손 같은 그 손가락도 가서 성벽을 쌓았다라는 거죠. 헌신하는데 나는 빠지지 않겠다. 그러면서 열심히 아름답게 순종하고 헌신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을 보시면 지도에 나오지만은 골짜기 문을 쌓은 사노아 주민들이 나와요. 하눈과 사노아 주민, 사노아 주민 중 보면은 이 사람들은 구성원이 얼마 안 돼요. 우리 왜 그 동도 보면 시에 어떤 동은 인구가, 천국동은 사람들이 많고 좀 뭐 망상동이나 이런 데 좀 인구가 좀 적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지금 여기 그 사노아 주민들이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가장 험난한 계곡, 골짜기의 가장 높은 곳에, 힘든 곳에 그 성벽을 중수하게 돼요. 그러니까 가장 어렵고 험난한 그 난이도 높은 그 지역을 성벽을 쌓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힌놈 골짜기 옆에 성벽을 쌓는데 무려 천 규빗, 천 규빗의 그 성벽을 쌓게 되는데 천 규빗이 어느 정도냐면 규빗이 여기 손, 손목에서부터 여기 팔꿈치 정도까지 거리가 한 규빗이거든요. 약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천 규빗이니까 사백오십 미터 정도를 쌓은 거예요. 지금이야 뭐 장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게 있으니까 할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 뭐 벽돌을 찍을 수도 있었고 그걸 사람들이 나눌 수도 있었겠는데 그 산꼭대기까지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다 지고 짊어지고 하나씩 나르고 생각하고 사람이 많으면 한 줄로 연탈 나르게 할 때처럼 뭐 얼키설키 서가지고 해도 되지만 사람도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짊어지고 올라가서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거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약하고 가진 게 없으면 아유 나는 안 되잖아, 알잖아, 왜 그래, 난 다른 사람 저기 시켜 그러면서 좀 이렇게 피해서 아, 이해가 돼요. 왜냐면 그 사람 형편이 그러니까 이해해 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준비될 것 같은 할 수 있는 사람이 안 하면 다른 사람을 할 수 있게 여력을 만들어 주세요. 여건을 만들어 주세요. 그 사람이 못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사람까지 붙여주셔갖고 하나님이 일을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 보고 일하시려고 생각했으면 예수님 만약에 그 능력 보고 능력 갖고 제자를 뽑았으면 제자들 중에 제자를 뽑힐 수 있는 사람 한두 명뿐이에요. 거의 뭐 가룟 유다 정도? 근데 예수님 배반했잖아요. 세리 정도, 마태 정도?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기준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 그 마음의 중심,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아, 하나님 제가 참 되게 보잘것없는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지만 하나님 쓰시겠다고 하면 저 기꺼이 할래요. 그 마음 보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탁월한 능력을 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게으르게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 능력 많으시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능력 주세요. 이렇게만 안, 하면 안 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은 열심히 성실하게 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도 아, 저 사람 되게 성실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어. 정말 실력으로 최고야. 인정받지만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고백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 누누이 누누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 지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왼쪽으로 해서 쭉 내려오면서 이제 그 골짜기 왼쪽에 보면은 지도를 보면 여기가 힌놈 골짜기인데 힌놈 골짜기가 이쪽이거든요. 그 험한 지대를 지금 산하 사람들이 만들었고 그 아래 보시면은 분문이라고 나와요. Dung Gate. 잘 아시는 것처럼 지저분한 오폐물들 뭐 이런 것들, 가축의 뭐 분뇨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출입하는 문이에요. 그러니까 양문하고 정반대에 있는 거죠. 그 약간 이것도 나중에 성막을 좀 나눌 때 그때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여하튼 이 분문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 보통 그 분리수거 같은 거 하시잖아요. 우리 음식물 버리고도 하고 막 이럴 때 보면은 다른 데보다는 거의 좀 지저분하지 않나요?
네, 맞아요.
좀 많이 좀 이렇게 사람들이 볼 때 아유 빨리 갖다 빨리 해야지 막 이러고 그렇지 않나요? 만약에 그런 곳을 호텔식으로 막 지었다. 그럼 어, 이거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여기서 뭐 이렇게 돈을 뭐 이렇게 많이 들여? 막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지금 본문에다가 그렇게 지었어요. 정말 정갈하게, 그리고 빗장도 준비하고 자물쇠도 걸고 막 이러면서 열심히 열심히 수고를 하게 돼요. 그 벳학게렙 지방에 십사 절 보시면, 넘겨보시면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지었는데 문을 만들어요. 그리고 문짝을 달아요. 그리고 자물쇠와 빗장. 그러니까 거기 일반적인 그냥 망대처럼 그냥 문처럼 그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오폐물 버리는 곳인데 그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정성스럽게 감당했다는 그 자세, 그 말씀을 지금 주시고 계신 거죠. 보통의 사람들 그렇지 않나요? 좀 사람들 이렇게 좀 아우, 오우 저거 저 사람이 했어. 인정받고 싶고 대접받고 싶고 뭐 이렇게 좀 주목받고 싶은 거는 쉽게 막 나서려고 하는데, 아우 저기 뭐 별로 나서는 사람도 보이지 않고 막 이러는 거 잘 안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종종 왕왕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오히려 나서서 더 깔끔하게 하나님 안 보셔도 그렇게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 어쩌면 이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성숙함의 또 마음의 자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삼십 절에 보시면 하눈이라는 사람이 나오게 돼요. 하눈. 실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 보통 형제가 여섯 명 있고 거기에 막둥이면 약간 좀 장난기도 좀 있고 응석바지에다가 그러지 않을까요? 물론 뭐 아닐 수도 있어요. 대부분 아닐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는데 형들은 다 안 해요. 그러면 분위기가 보통 사람들 타잖아요. 형제들이 다 안 하고 그 가족이 여섯 형제 중에 형들이 다 안 하면, 아 형들도 안 하는데 뭐 내가 뭐하러 해? 뭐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형들이 안 해도 나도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참석했다라는 거예요. 동참했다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수고한 동역자들 이야기가 나와요. 이 절을 보시면 여리고 사람들 나오거든요. 이 절에 여리고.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했는데, 여리고는 예루살렘보다 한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더 떨어진 먼 지역인데 그곳에서도 여기까지 와서 주님의 일을 감당했다라는 거죠. 그 밖에 드고아, 기브온, 미스바도 상당히 먼 거리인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같이 동, 동참을 해요. 그리고 아까도 우리 잠깐 살펴봤지만 성벽을 두 군데 쌓은 사람들이 등장하게 돼요. 한 군데 쌓기도 힘든 일을 두 군데 해요. 므레못과 하나냐와 므술람. 사 절을 보시면 므레못이 중수하였다고 얘기하는데 이 북쪽 어문, 북쪽 어문이라고 그 지도에 나와 있는 부분, 거기를 므레못 자손들이 이제 중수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십일 쪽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한 부분을 중수했다고 나오는데 이게 남동쪽 성벽 한 부분을 또 맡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냐라는 사람은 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 서쪽의 성벽 한 부분 거기를 맡았고, 삼십 절에 보시면은 북동쪽에 또 한 부분을 정-, 진술, 또 만들어, 만들게 돼요. 그리고 므술람이 또 삼십 절에 보시면 같이 또 참석을 했는데, 동참을 했는데, 사 절을 보시면 므술람이 또 만들어요. 또 한번 다시 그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돼요.
그냥 남들이 하나 하기도 힘든 걸 두 개를 감당하는 거, 이 기꺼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감당하는 거 참으로 귀한 사역의 본보기죠. 팔 절에 나오는 웃시엘이 있어요. 웃시엘. 팔 절 보시면 금장색 하레아의 아들 웃시엘. 보통 집안에서 어떤 일을 하면 그 일이 대대손손 이렇게 가업이 이어져 가는 게 보통 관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웃시엘도 금장색이에요. 금장색이 금세공업자라는 얘기잖아요. 은장색하면 은세공업자고, 금세공하시는 분들이 손이 섬세해야 되잖아요. 근데 성벽을 쌓으려면 벽돌도 나르고 흙도 나르고 막 해야 되니까 손이 거칠어지겠죠. 나 이거 하다가 손 다치면 나 일 못할 텐데, 잠깐이라도 못할 텐데, 그런 염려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거 없이 그냥 머뭇거림 없이 그냥 기꺼이 즐겁게 나가서 헌신하게 됐다라는 거죠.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의 일을 감당했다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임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거죠. 또 진정한 헌신을 감당한 사람들, 내가 안 해도 되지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십칠 절에 보시면 르훔이 나와요. 르훔. 십칠 절에 보시면 십칠 절 없나요? 십칠 절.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레위 사람, 레위 지파는 뭐 하는 사람들이죠? 제사장이잖아요. 하나님 일, 하나님을 감당하기 때문에 다른 일 안 해도 돼요. 그건 다 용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을 했어요. 내가 안 해도 되는데 또 할 수 있는 거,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이십 절에 보시면 삽배의 아들 바룩이 나와요. 바룩. 바룩은 특별히 느헤미야가 다른 사람들한테 표현하지 않은 하나의 표현이 있어요. 한 부분을 힘써, 힘써 중수했다. 정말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가 정말 눈물겹게 고마울 정도로 저 사람 정말 열심히 해줬어. 바룩이 정말 그랬어 라고 느헤미야가 이렇게 해요. 그게 느헤미야의 고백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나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사람들이 이름 나온다고 그냥 지나칠지 모르지만 나 정말 보배롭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정말 보배롭고 소중한 한 사람 한 사람이거든요. 온 천하 만물보다 귀하게 예수님의 그 값진 그 보혈의 피, 주님의 그 목숨을 우리와 생명과 맞바꿔주신 보배롭고 존귀한 분들이에요. 어깨 움츠리지 마시고 어깨 피시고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자녀다. 그 자긍심 잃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하나님 오늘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열거된 이 사람들처럼 이 믿음의 정말 소중한 사역을 기꺼이 감당했던 그 아름답고 순전한 사람들처럼 하나님 나도, 하나님 저도, 하나님 우리 가족도, 우리 믿음의 공동체도 하나님 그렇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마음으로 작은 것부터 하면 돼요. 작은 거. 지금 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안 하신다고 해서 말씀드린 거 아니고 우리 말씀 보면서 쭉 진도가 나가기 때문에 어, 보는 건데, 또 잘하는 분들에게 또 주마가편, 달리는 말에게 채찍질한다고 우리가 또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되돌아보는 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앙 공동체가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한마음 한뜻 되어서 달려나갈 수만 있다면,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실 수만 있다면, 그 쓰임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좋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일에 기꺼이 자발적인 마음으로 감당하는 마음을 갖고 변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주변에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든든한 하나님의 도성, 다른 누가 와도 피할 수 있는 피난처와 같은 도성, 든든한 산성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가실 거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 손에 손을 맞잡고 연결된 그 산성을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의 성벽을 쌓으실 것이고, 그 성벽을 통해서 구원받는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 늘어나게 되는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아멘을 좀 빨리 하셔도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한 주간도 강물처럼 흘러넘치면서 우리의 삶에 주어진 그 작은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라고 감동이 되었을 때 주저함 없이 머뭇거림 없이 하나님 쓰임받음이 기쁨입니다 고백하며 우리가 느헤미야의 그 사람들처럼 다져져가고 쓰임받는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을 하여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느헤미야가 이렇게 많은 사람의 이름과 그들의 헌신 정도를 세세하게 기록한 것, 우리를 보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임을 나누었습니다. 하늘아버지의 관심과 사랑이 늘 우리 곁에 머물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선한 능력에 힘입어 선한 역사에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 간구하오니 저희 인생길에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날 때 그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약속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강하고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